네, 요즘에 뭐 기사에 보니까 우리나라가 올림픽을 하는데 우리나라 메달이 우리나라 사람들이 쏘고 찌르는 걸 잘한다고 뭐 이렇게 기사가 제목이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13개 금메달인가인데 그 중에 제가 알기로는 12개? 12개가 쏘고 찌르고 발로 차고 투기 종목들, 양궁이 5개, 뭐 사격이 3개, 그 다음에 펜싱이 2개, 그 다음에 태권도 2개, 13개인데 이제 배드민턴 하나 빼놓고는 이제 뭐 태권도도 투기이기도 한데 어쨌든 뭐 사격이라든지 양궁이라든지 그 다음에 펜싱 찌르는 거, 뭐 칼싸움하는 거 이런 걸 쏘고 찌르고 뭐 이런 걸 잘한다고 기사 제목에 이렇게 떴던데, 뭐 우리 여기 계신 남자분들은 대부분 군대를 갔다 오셨겠죠? 저도 군대를 갔다 왔는데 저는 포병으로 갔다 왔어요. 이렇게 육군 우리가 보통 말하는 땅개라고 얘기하는데 걸어다니는 거 말고 이제 포를 쏘는. 갔더니 이제 무거운 걸 많이 들거든요. 이제 저는 견인포였는데 무거운 거를 많이 드는데 갔더니 <laughs> 뭐 이렇게 건장한 친구들은 없고 다 저처럼 마르고 힘없고 그런 사람들만 있더라고요. 갔는데 이제 처음에 제가 105mm 포 견인포였는데 전포병으로 있었는데 가니까 고참이 처음 그렇게 자대 가서 있는데 이렇게 포를 이렇게 모아놓거든요. 포 다리를, 그거를 뭐 가신이라고 하는데 포 다리를 이렇게 모아놔요. 그래서 이렇게 그거를 들라고 시킵니다. 이렇게 신병들한테. 그러면 굉장히 무겁죠. 아무리 포병 포 중에 이제 제일 작은 포거든요. 105mm가. 뭐 박격포나 이런 거는 포가 아니니까 원래. 어쨌든 제일 작은 포인데도 뭐 무게가 제 기억에는 한 포 전체 무게가 한 4톤 가까이 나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모아놓고 다리를 이렇게 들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바퀴가 있고 한데 못 듭니다. 대부분은. 드는 친구들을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고참이 저보다도 작은 고참이 와서 그걸 들어요. 이제 좀 지나면서 이제 드는 요령이 있거든요. 이제 그 고참이 요령이 있으니까 아무리 힘센 친구들도 들기 어려운 거를 저보다 작은 고참이 이렇게 딱 들고 이거 하나 못 드냐로 이제 시작해서 이제 자기들의 위신을 <laughs> 세워가면서 이제 군기를 잡죠. 뭐 그렇게 이제 하는데, 그리고 군대 가서 제가 처음 98년도에 군대에 갔는데 보급품으로 그때 남자들이니까 사각 팬티가 처음으로 보급이 됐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98년 1월 군번입니다. 그러니까 1월부터 98년 1월부터 군인들한테 사각 팬티를 지급을 했어요. 사각 팬티, 삼각 팬티만 있다가 98년 1월에 첫 사각 팬티가 주어졌는데 그걸 이제 받아서 입기도 했지만 여러 개를 주니까 새 거를 보관해 뒀는데 자대에 갔더니 고참들이 이제 더블백 딱 풀자마자 고참들이 다 가져가더라고요. 그 사각 팬티를. 이제 자기들은 이제 경험하지 못한 신문물이니까 자기들 항상 사각 팬티만 입다가 신병 1월 군번 첫 그 신병이 왔는데 자기들이 보지 못한 사각 팬티를 보더니 다 가져가더라고요. 심지어 입었던 것도 빨아서 빨래 이렇게 널어놨는데 이제 뭐 다 아시겠지만 이제 없어지더라고요. 이제 그래요. 뭐 그런 일이 있고 또 군대에 가면 이렇게 보급품들이 그때는 많지 않아서 서열대로 이렇게 줍니다. 자, 아시죠? 서열대로 좋은 거는 고참들. 일은 제일 안 하거든요. 전쟁 나도 아마 제일 안 싸울 것 같은데 그런 사람들에게 제일 좋은 걸 주고 일을 제일 많이 하는 사람들에게 보급품 중에 제일 안 좋은 것들이 갑니다. 이등병하고 일병들에게. 뭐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게 우리가 뭔가 이렇게 오늘 설교 말씀에 교회 제목이 교회-영적 전투의 투사라는 제목인데 오늘 말씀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 우리가 잘 아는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말씀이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 어떻게 보면 오늘 성경에 보면 짐작할 수 있는 대목인데 20절에 보면 사도 바울이 자기를 향해 뭐라고 표현하냐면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되었다라는 표현을 씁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문자적으로 이걸 받아들여서는 안 되죠. 사도 바울이 이 당시에 이 에베소서를 쓸 때에는 쇠사슬에 묶여 있었던 건 아닙니다. 뭐냐면 사도 바울이 이 에베소서를 쓸 때에는 가택연금을 당한 상태였어요. 뭐 가택연금 아시죠? 집에, 그 집에서만 머물러 있어야 돼요. 다른 데는 나가지 못하고. 우리나라 조선시대에 보면 유배를 가잖아요. 그럼 유배를 가면 그 유배 지역을 벗어나지 못하도록 하는 것. 그렇지만 사람이 찾아오면 자유롭게 사람을 만날 수는 있습니다. 자기가 찾아갈 수는 없어요. 가택연금도 똑같습니다. 그 집 안에만 있어야 돼요. 그래서 자기가 집 밖으로 나갈 수는 없지만 그 집으로 찾아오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자유롭게 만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군인들이 이 사도 바울을 지키고 있습니다. 아마 사도 바울은 자기를 지키고 있던 로마의 군인들의 복장을 보면서 우리가 육적으로도 이 로마의 군인들이 싸울 때 이러한 장비들을 갖추고 싸우는 것처럼 우리가 믿음의 영적 싸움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만이 우리가 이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편지를 써서 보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이기 때문에 많은 부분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많이 집중을 합니다. 우리가 여기 나오는 것에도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의 종류가 있는데, 먼저는 서서 진리의 허리띠를 띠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군인들 이렇게 탄티 이렇게 매잖아요. 이렇게 훈련할 때 보면 총이라든지 이런 거 다 안 갖고 가도 채소로 가져갈 때 보면 이렇게 탄티 메고 수통 뒤에다 달고 이렇게 쓰고 이렇게 나갈 때가 많은데, 뭐 어쨌든 진리의 허리띠, 교회 공동체와 우리의 신앙의 중심에 항상 진리가 자리 잡고 있어야 되고, 또 의의 호심경, 뭐 개역 한글의 번역이 좀 더 확실한 것 같아요. 흉배, 가슴을 보호하는 것. 우리가 영화에 보면 로마 군인들 있잖아요. 로마 군인들, 요번에 글래디에이터라는 영화 2가 나왔던데 거기에 보면 그 복장하고 좀 비슷합니다. 그래서 가슴을 보호하는, 심장을 보호하는 이 흉배가 있고, 그것처럼 우리의 심장이 항상 하나님의 의로 이렇게 감싸져 있어야 되겠죠. 그 다음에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신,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리스도인들 안에 항상 그 마음이 있고 삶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가 복음을 전하는 것이 다른 사람을 위한 것 같지만 때로는 저도 돌아보면 복음을 전하는 것은 복음을 듣는 자에게는 30% 정도 이익이 있을지 모르지만 70%는 복음을 전하는 자에게 유익이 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복음을 열심히 전하다 보면 어떤 게 생기냐면 복음에 대한 확신이 생깁니다. 그런데 복음을 잘 전하지 않다 보면 자기가 품고 있는 그 복음의 확신이 줄어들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갖고 계신 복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구원의 온전한 확신을 갖고 살아가려면, 복음에 대한 확신을 가지려면 복음을 전하는 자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믿음의 방패, 이것도 아마 로마 군인의 복장을 보고 했을 겁니다. 보면 뒷부분에 모든 불화살을 소멸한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당시에 방패는 대부분 나무 방패였습니다. 철기로 만들면 너무 무겁죠. 들고 싸우기가 어렵습니다. 웬만한 사람이라면. 그런데 이 로마가 이 당시에 세상의 패권을 지을 수 있었던 것 중에 하나는 바로 또 그 방패술 중에 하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대극을 보면 로마가 긴 사각형, 직사각형의 방패가 있잖아요. 근데 로마의 그 방패는 나무 방패가 아니라 나무 방패에 가죽을 입혔습니다. 가죽을 입혀서 보통 그 당시에 모든 나라들은 방패가 나무 방패인데 불화살을 쏘면 막으면 타게 됩니다.
그런데 로마는 그 나무 방패에다가 가죽을 입혀서 불화살이 왔을 때 바로 타진 않죠. 가죽이 천연 가죽 좋은 거면. 그러니까 불화살을 빼낼 수 있게 뭐 이런 거를 사도 바울은 보면서 믿음의 방패가 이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악한 영들이 우리에게 끊임없이 불화살로 공격하지만 믿음의 방패로 막아야 되고, 또 우리 안에 구원의 투구, 분명한 총체적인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되고, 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져야 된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거는 많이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 들어봤고 이따가 또 찬양도 할 건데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대해서 압니다. 그런데 우리가 간과하는 것이 있습니다. 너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초점을 두다 보면 오늘 읽었던 에베소서 6장 10절에서 24절의 말씀에 보면 나와 있는 것에 간과하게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아무리 좋은 장비가 주어진다 할지라도, 뭐 요즘으로 말하면 최첨단 장비를 준다 할지라도 그것을 사용할 줄 모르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것을 능숙하게 잘 사용할 수 있어야 전쟁에서 승리할 수가 있습니다. 뭐 예전에는 뭐 군인들 보면 저도 이제 그 포술 경연대회라는 걸 하거든요. 자기 주특기를 가지고 다른 부대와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1등을 하면 휴가를 보내줍니다. 그래갖고 잘해서 제가 속한 부대가 잘해서 결승까지 갔어요. 이제 저희 부대하고 다른 부대 이렇게 같은 포병인데 그걸 가지고 하는데 마지막 한 번씩 했는데 제가 속한 부대가 먼저 했습니다. 했는데 제가 실수를 했어요. 실수를 해가지고 100mm 10cm 정도를 우리 표현으로 말아먹었어요. 원래 10cm 정확하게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해서 10cm가 벗어난 거예요. 그래서 이제 10cm면은 거의 뭐 포를 이쪽으로 쏘면 이쪽에 떨어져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실수를 많이 한 겁니다. 그래서 모든 부대원들이 다 포기를 하고 있었는데 그 다음에 한 다른 부대가 더 말아먹어가지고 부끄럽게 저희가 1등을 했어요. 1등을 하면서도 이건 1등을 할 수 없는 점수인데 그 장교들도 상을 주면서도 이거는 1등을 할 수 없는 건데 어쨌든 상대적으로 경쟁을 한 거니까 상대가 너무 못해가지고 저희가 상을 받아서 뭐 포상휴가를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지옥에 갔다가 살아난 경험이 있습니다. 고참들한테 돌아가서 무슨 갈굼을 당할까 뭐 생각했는데 다행히도 휴가를 받았으니까. 근데 그게 뭐 작은 것 같지만 그 작은 것 하나를 놓고 군인들은 끊임없이 반복해서 훈련을 합니다. 왜냐하면 실제로 전쟁이 났을 때 뭐 포를 쏘는 데 있어서 뭐 10초든 5초든 빨리 쏘느냐가 이길 승패를 가늠하기 때문에 그거를 잘하기 위해서 끊임없이 합니다.
아무리 좋은 무기를 줬어도 그것을 가지고 훈련을 하지 않고 능숙하지 않으면 잘 싸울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간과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너무 초점을 둔 나머지 간과하는 것들의 첫 번째가 바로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10절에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야기하기 전에 첫 번째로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끝으로 주 안에서 너희가 주 안에서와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하여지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구약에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러 나갈 때 다들 나가지 않을 때 다윗이 나가겠다고 합니다. 그때 이제 사울이 마지못해서 내보내줄 때 자기의 갑옷을 줍니다. 자기의 모든 무기를 줍니다. 그렇지만 사울은 다른 사람보다 머리가 하나가 더 있을 정도로 장신이었습니다. 그런 사울 왕의, 그리고 아직 청소년기에 있던 다윗이 사울 왕의 갑옷을 입었을 때에는 자기 몸에 맞지 않았습니다. 그것을 입고 능숙하게 싸울 수가 없었습니다. 아무리 좋은 무기였지만 왕이 입는 갑옷과 왕이 갖는 칼이었지만 그것을 가지고 다윗은 능숙하게 싸울 수 없었고 그것을 입고 싸울 만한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윗은 그 갑옷을 벗어두고 자기가 평소에 사용하던 물매를 가지고 나가서 골리앗과 싸워서 승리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지만 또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서 싸울 수 있을 만큼 능숙한 사람들이 되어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끊임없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군인들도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 자기가 가진 무기를 가지고 끊임없이 훈련하듯이 우리 그리스도인들도 악한 영들과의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신앙의 훈련들을 가져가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간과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너무 초점을 둔 나머지 12절에 나온 말씀을 간과하게 됩니다. 12절의 말씀은 무엇이냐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누군가와 싸워서 승리하지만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 모르고 싸워서는 안 됩니다. 향방 없이 주먹질을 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의 적은 여기에 있는데 다른 데 가서 싸움을 걸어서 싸워서는 안 됩니다. 성경은 분명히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싸움은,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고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신앙인의 삶을 살다 보면 때로는 사람들과 의견이 다르기도 합니다. 그래서 논쟁을 하기도 하고 다툼이 벌어지기도 합니다. 심지어 믿음의 사람들끼리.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과 바나바도 다툼이 벌어지고 결국은 선교여행에서 갈라서게 됩니다.
끊임없이 우리는 교회 안에서 믿는 사람들과 말다툼도 벌이고 의견이 달라서 충돌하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논쟁을 하고 여러 가지 충돌을 가져가지만 우리의 싸움의 상대는 우리 눈앞에 있는 또 다른 집사님, 또 다른 권사님, 장로님이 아니라 우리 그 뒤에 숨어있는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라 악한 영들을 상대하는 것임을 명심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우리의 싸움의 상대를 잘못 짚어서 잘못된 상대와 싸움을 벌이게 되고 심지어 사람을 저주하며 죽이는 데까지 나아갑니다. 이것은 2000년 전, 2000년의 교회의 역사를 통해 우리가 잘 아는 것입니다. 또 다른 그리스도인들을 무슬림들이 죽인 그리스도인들보다 어떻게 보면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인을 죽인 인구가 더 많습니다. 우리는 생각할 때 이단자들이 아니면 또 다른 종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을 더 많이 죽인 것 같지만 교회의 역사를 보면 그리스도인들을 죽인 사람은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서로 종파가 다르다는 이유로, 서로 의견이 다르다는 이유로, 때로는 화형으로, 때로는 단두대에서 목을 잘라서, 때로는 수장을 시켜서 그 일을 무슬림들이나 안 믿는 사람들이 아니라 똑같은 하나님을 믿는다 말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그와 같이 죽여왔습니다. 왜 그런 일들을, 그런 과오들을 범했냐면 그 이유는 바로 우리가 우리의 싸움의 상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의 싸움의 상대를 잘못 파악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싸우되 첫째는 우리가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질 수 있도록 끊임없이 훈련해야 되지만 또한 우리의 적이 누구인지를 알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의 적을 모르고 싸우는 사람은 절대로 온전한 믿음의 승리를 가질 수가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는 들어가지 않지만 18절부터 나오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무엇이냐면 믿음의 싸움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넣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어떻게 보면 18절에 바로 이어서 사도 바울은 믿음의 영적 싸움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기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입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전신갑주가 나와 있는 6장 13절부터 17절까지, 원문으로 보면 13절부터 17절까지 한 문장일 것 같지만 17절까지가 한 문장이 아니라 18절까지가 한 문장입니다. 하나님의 전신갑주에 직접적으로 넣지는 않지만 사도 바울은 한 문장으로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와 기도를 연결시켜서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없어서는 안 될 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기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기도를 하되 어떻게 기도해야 되냐면 18절에서도 나온 것처럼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라고 말하는 것처럼 우리 자신을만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고, 기도하되 혼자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합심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자기에 대해서도 19절에서 20절에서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합니다. 내가 담대히 입을 열어 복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달라. 또한 내가 이 가운데서도 담대함을 잃지 않도록 기도해달라라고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를 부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기도 하지만 또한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기도가 없다면 우리는 절대로 승리할 수 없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기도는 혼자만의 기도가 아니라 성도가 합심으로 서로를 위하여 기도할 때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이야기할 때 끊임없이 우리는 우리가 내 자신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려고 합니다. 좋은 자세이기도 하지만 사도 바울은 궁극적으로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누가 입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냐면 우리 그리스도인들 개인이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기도 하지만 교회 공동체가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 에베소서를 교회론을 이야기하는 서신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에베소서는 구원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그 구원을 누구를 중심으로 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져 가냐면 바로 그리스도의 몸인 교회를 중심으로 하나님의 구원 역사가 쓰여져 간다라고 에베소서는 이야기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을 때 한 개인이 입는 것으로 끝나서는 안 되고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는 누가 입어야 되냐면 바로 교회 공동체가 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교회 공동체의 중심에 진리의 허리띠가 있어야 되고 교회 공동체가 의의 흉배로 감싸고 있어야 되고 교회 공동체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되고 교회 공동체가 믿음의 방패를 갖고 이 악한 영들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야 되고 구원의 투구를 또 성령의 검인 하나님의 말씀을 교회 공동체가 갖고 악한 영들과 싸울 수 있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도 바울이 우리의 믿음의 싸움에서 꼭 필요한 것, 하나님의 전신갑주 말고 또 한 가지 필요한 것을 21절에서 24절에 이야기합니다. 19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인데 우리가 보통 성경을 보면 끝 인사라고 21절부터 되어서 끊어 읽지만 어떻게 보면 19절부터 이어지는 내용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싸움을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성도들 간의 교제입니다.
사도 바울은 그의 모든 서신에서 마지막에 빠뜨리지 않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성도들에게 문안 인사드리며 교제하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싸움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하는 것이고, 기도하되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함께 기도할 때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러려면 함께 믿음의 싸움을 싸우기 위해선 성도 간의 교제가 없이는 함께 할 수는 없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끊임없이 사도 바울은 어떻게 하냐면 21절에 두기고를 보낸다. 왜 내가 너희들에게 두기고를 보냈냐면 두 가지 이유에서인데, 하나는 나의 사정을 너희에게 알리려고 한다. 너희들이 나의 사정을 잘 알아야 너희들이 나를 위해 기도할 것이고, 우리가 사랑의 끈으로 매어서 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악한 영들과의 싸움을 싸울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참으로 사도 바울이 위대한 사역자라고 할 수 있는 것이 22절에 보면 지금 위로를 받아야 될 사람은 사도 바울입니다. 가택연금을 당해서 어떠한 상황에 놓이게 될지 모르는 사람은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 아니라 사도 바울입니다. 위로와 격려를 얻어야 될 사도 바울이 지금 누구를 위로하고 있냐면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이 에베소서를 받아볼 성도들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이 가택연금 당하며 붙들려 있다라는 소식을 듣고 침울해 있고 어려워하고 있을, 마음에 어려워하고 있는 이 성도들을 향해 그는 붙들려 있는 상황에서 자신보다도 성도들을 먼저 생각해서 에베소 교회 성도들을 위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너희들 안에 평안과 사랑, 하나님의 사랑이 은혜가 넘치기를 바란다라고 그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사도 바울이 위대한 사역자일 수 있는 것이 바로 항상 그의 삶 속에서 자신보다는 교회를 먼저 생각하고, 자신보다는 믿음이 연약한 자들을 생각하고, 다른 사람들을 먼저 생각할 줄 아는 사람, 자기의 구원보다는 자기의 동족인 이스라엘의 구원을 위해서 로마서에서는 생명책에서 지워진다 할지라도 그들이 구원받기를 원한다라고 간절히 그 사랑을 표현하는 사도 바울, 참으로 하나님 앞에 합한 자로 살아가는 자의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도들 간에 끊임없이 교제하면서 서로의 사정을 공유해야 됩니다. 이 시대가 코로나를 지내면서 서로의 가정의 상황을 묻는 것이, 그리고 개인주의화 되면서 도를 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청년들을 만났을 때 그의 나이가 어떻게 되고, 때로는 부모가, 형제가 어떻게 되고, 때로는 학교가 어느 학교에서 공부를 했고, 이런 것을 묻는 것이 예의가 아닌 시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 사람의 살아온 세월을 서로의 사정을 알면서 서로를 사랑하고 감싸며 위로하고 격려하기 위해서 서로를 알아가는 것이 참으로 중요한데, 그런데 사회가 개인주의화되며 서로 선을 긋고 더 이상 이 선은 넘지 말라고 말하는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심지어 그것이 문화가 되었고 그 문화가 교회 안에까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성도들 간에도 서로의 사정을 비밀로 하는 것이 당연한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성도들 간에 서로의 사정을 비밀로 하고 알리지 않고 혼자만 갖고 살아간다면 이 세상을 살면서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악한 영과의 싸움에서 승리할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습니다. 그 위대한 사역자였던 사도 바울도 동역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이 사도 바울도 에베소 교회에게 기도를 부탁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의 기도가 없이는 사도 바울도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없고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온전하게 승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심지어 예수님도 제자들에게 겟세마네 동산에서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놓고 기도할 것을 이야기합니다. 저와 우리 성도님들은 우리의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우리 이 시대가 살아가고 있는 문화를 따라서 개인주의화돼가는 이 문화를 따라서 신앙의 삶을 살지 않고 성경에서 말하는 것처럼 성도가 성도들의 사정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서로의 관심을 가져 그것을 놓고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는 영적 전투의 투사입니다. 이 싸움에서 온전한 승리를 하기 위해서 오늘 설교를 마무리하며 요약하면 첫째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는다고 해서 싸움에 승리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말씀드렸던 것처럼 영적 전투에서 이기기 위해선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고 주 안에서 그 힘의 능력으로 강건해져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의 싸움의 상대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리고 또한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성도들 간에 서로 합심으로 기도해야 되고 성도들 간에 서로 사정을 나누며 교제하면서 믿음의 싸움을 싸울 때에 우리는 이 싸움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믿음의 싸움의 싸움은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교회 공동체가 함께하는 것임을 꼭 명심하시고 혼자 독불장군식으로 믿음의 싸움을 싸우는 것이 아니라 힘을 합하여 우리가 서로를 세워주면서 끝까지 주님 오실 그날까지 우리가 믿음의 싸움을 싸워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